안녕하세요, 미니라브입니다. 제가 오늘 학교 가기 전 바로 쓰네요. 일단 이게 왜냐면 제 친구한테 보낼 건데 to from 이렇게 돼 있고요. to가 위에 있고 이렇게 from이 아래에 있어요. 이름은 밝히지 않았고요. 일단은 두께 큰 사리봉투랍니다. 여기를 이 정도 들어있고요. 근데 저는 되게 DIY 안 예쁘게 만들어서 주느라 그래도 DIY 대충대충 만들었어요. 빵점토 3개 들어있고 그다음에 시럽이랑 그릇용 점토랑 이쑤시개 들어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두부조림 DIY인데 레진 경화제 주제 들어있고 그릇, 그다음에 물감, 두부 토핑. 그다음에 얘는 DIY 먼저 소개하도록 할 건데 DIY가 떡볶이 DIY, 떡용 점토랑 파랑 당근, 그 다음에 또 설명판, 서클빵 그릇 이런 것들 다 들어있어요. 이건 생모래도 제가 쓰지 않는 색깔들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덤들인데요. 일단 여기에 보시면 제가 망작인 것들 도시락이랑 케이크랑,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똥색? <laughs> 이랑 얘는 초코색, 그 다음에 오렌지색 점토 이렇게 있고 되게 소소해요. 네, 메모지랑 이쑤시개고요. 이건 덤들인데 보시자면 여기는 핸드크림이랑 필름이랑 천사점토랑 이쑤시개들 들어있고요. 이건 토핑 그냥 덤이고요. 천사점토도 완전 소소하고요. 메모지랑 견출지랑 메모지 견출지 OPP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이게 가장 푸짐해요. DIY 3개 모아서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서 봉투가 없어요. 다음 봉투가. 아예 안 닫혀. 걔도 이 정도는 주지 않을까 생각 중인데 에이씨, 생모래 빼야 되네. 내가 생모래를 같이 넣었어. 아, 보다 나. 여기다 같이 넣어야지. 생모래 여기는 들어갈 것 같아요. 제가 40분까지라 20분 좀만 넘어서 출발하기만 하면 돼요. 이 정도로 교환할 것 같고 교환 후기도 올리도록 할 건데 제가 푸짐하게 안 주면은 제가 뺄게요. 아, 그리고 내일 저희 못 찍을 수도 있어요. 학교에서 체육대회 이렇게 가던 체육을 2시간 해서 좀 시간이 걸려서 못 찍을 수도 있어요. 그 시간이. 그래서 좀 그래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네, 지금까지 미니러브였고요. 다음번에 또 재밌는 걸로 찾아뵐게요. 안녕.